205일차 여행 중 아주 공간이 없을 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0.5평 운동이고요. 첫 번째 운동은 wide squat로 올라갔다가 calf raise로 하는 거예요. 스쿼트 내려갔다가 뒤꿈치를 꾹 들어 올려서 엄지발가락에 힘을 꾹 주고 calf raise를 완료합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올 거예요. 계속 반복적으로 실시를 할 거고 총 20개 좀 빠르게 해줬습니다. 이때 손의 위치는 귀 옆에 둬서 prisoner squat 자세로 해서 가슴을 조금 더 활짝 열어주었어요. 그렇게 되면 가슴이 더 열리고 척추 기립근에도 더 많은 자극이 갈 수 있어요. 자, 마지막 하나, 둘 올리고 오케이. 20번 끝이 났고, 두 번째 운동은 그대로 kickback을 할 건데 엉덩이 운동이에요. 엉덩이 상부 운동. 몸은 바닥이랑 거의 수평을 이룬 상태에서 무릎을 굽힌 다음에 그대로 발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꾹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코어, 그 다음에 엉덩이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각각 15번씩 해줄 거예요. 끝나면 바로 반대쪽. 이때 지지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손으로 이렇게 균형을 조금 잡을 수 있도록 가볍게 터치해서 균형을 잡아줄게요. 반대쪽도 15번 그대로 발바닥이랑 천장이랑 만난다는 느낌으로 꾹 올릴 거예요. 이렇게 되면 지지하고 있는 엉덩이에도 힘이 들고 올려서 움직이고 있는 다리에도 엉덩이에 힘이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운동은 코어 운동인데요. 공간 없을 때 하기 진짜 좋은 운동이에요. 침대만 있으면 됩니다. 그대로 pike hold예요. 무릎을 쫙 편 상태에서 발끝으로 침대 위에 놓은 다음에 그대로 몸을 조금 더 가까이 침대 쪽으로 최대한 오는 거예요. 이때 골반은 후방경사를 유지해서 귀랑 어깨랑 쭉 멀어지게, 즉 내 몸이 완전하게 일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요거 30초 정도 홀딩을 해줄 거고 손바닥으로 지면을 계속 쭉 밀어줄 거예요. 귀랑 어깨랑 멀어진 상태 유지. 이렇게 30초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침대 위에 손을 올려서 incline push-up 간단하게 딱 10개만 했습니다. incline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강도가 낮아서 할만할 겁니다. 침대가 높을수록 더 쉬워요. 자, 10개 끝이 났고 요렇게가 오늘 한 세트입니다. 그대로 prisoner 자세에서 wide squat 갔다가 calf raise 20번 가줄 거예요.
스쿼트가 끝나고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뒤꿈치를 들어서 한 번 더 엉덩이를 자극을 시킬 거고, 발가락 힘을 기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스쿼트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엄지발가락에 힘이 없어서 자꾸 오다리, 그다음에 코어의 힘이 풀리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스쿼트 방법이에요. 그리고 무게가 없을 때 조금 더 스쿼트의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올리고 마지막 오케이, 20번 해줬고요. 두 번째 엉덩이랑 코어 갈 거예요. Bent over 자세 만들어서 엉덩이 최대한 쭉 힌지로 빼줄 거고, 한쪽 다리 무릎 구부려서 그대로 천장 위로 올립니다. 그래서 엉덩이 상부, 중부, 하부 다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꾹 올려줄 거예요. 지지하고 있는 다리의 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지하고 있는 다리에 엉덩이가 안정근으로 같이 사용이 될 거예요. 자, 15번 올리고 그대로 휴식 없이 바로 반대쪽 갈 거예요. 다시 힌지 만들어 놓고 엉덩이 쭉 뺀 상태에서 그대로 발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갈 거예요. 이때 몸통의 변화는 거의 없는 게 중요합니다. 오로지 골반, 힙의 움직임에 집중을 할 거예요. 올려서 살짝 더 수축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하고 천천히 내려오는 거예요. 오케이, 각각 15번 끝이 났고 세 번째 pike hold 갈 거예요. 발끝으로 침대 위에 딱 지지를 해놓고 무릎을 완전하게 펴서 뒷다리 햄스트링까지 완전하게 펴집니다. 그리고 귀랑 어깨랑 멀어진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지면을 꾹 눌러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 코어 근육들 정말 많이 쓰일 거고 미는 힘을 길러줘서 나중에 푸시업 하는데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요거 10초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늘려서 나중에는 1분 정도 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시간 관계상 가볍게 30초만 해줬습니다. 오케이, 30초 끝이 났고 그 다음에 그대로 침대 위에 손 올려서 incline push-up, 가슴 하부가 침대에 완전히 터치될 수 있도록 가야 돼요. 그리고 귀랑 어깨는 멀어진 상태로 유지를 하고 손바닥으로 침대를 힘껏 꾹 눌러주세요. 오케이, 10개 끝! 벌써 2세트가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3세트 가볼 거예요. 손 귀 옆에 두고 가슴 연 상태에서 살짝 와이드 스탠스로 가서 무릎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에 힘 꾹 줘서 calf raise로 뒤꿈치 들어 올리기. 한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분리가 아니고 하나의 동작으로 연결이 됩니다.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해서 위로 올라가서 내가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쫙 올라갈 거예요. 아랫배 힘 계속 준 상태에 기립근의 힘도 들어가 있었고 그다음에 가슴도 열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오케이, 20번 끝이 났고 엉덩이 코어 갈게요. Bent over 자세 만들고 kick back 자세 준비. 그대로 무릎은 굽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들어 올릴 거예요. 그럼 엉덩이 상부에도 힘이 꽉 들어갑니다. 그래서 케이블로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밴드나 케이블 없이 맨몸으로도 집중해서 횟수를 많이 쳐주면 느낌이 잘 옵니다. 코어를 정확하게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몸통 체간이 흔들리면 엉덩이에 힘이 전혀 안 들어가고 엉뚱한 햄스트링이나 허리에 자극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몸통을 그대로 유지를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저처럼 테이블이나 어디에 손을 올려놓고 조금 더 체간을 고정을 시켜주는 게 중요할 거예요. 하나, 둘, 킥. 하나, 둘, 킥. 하나, 둘, 킥. 마지막 올리고 오케이. 바로 세 번째 운동 pike hold였죠. 무릎을 쭉 편 상태에서 그대로 내 몸을 침대랑 최대한 가깝게 올 거예요. 그래서 내 몸이 완전히 삼각형이나 기역자 모양이 될 겁니다. 귀 어깨는 멀어져 있는 상태여서 견갑대는 위가 아니고 아래로 쭉 뻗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견갑대 안정화에도 굉장히 좋고 코어 운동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요거 1분 컷에 꼭 도전을 해보세요. 끝까지 밀어주고 좀만 더 버틸게요. 자, 30초 끝이 났습니다. 조심히 내려오신 다음에 마지막 운동 갈 겁니다. Incline push-up이에요. 가슴 하부가 완전하게 침대에 터치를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귀 어깨는 멀어지고 팔꿈치는 90도가 아니고 45도 W 모양으로 굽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랫배 힘 꾹 줘서 허리 꺾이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해서 오늘 205일차 여행 중에 0.5평 운동 완료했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